성경의 저자는 왜 무명일까요? 트레덴트와 전승의 신비, 지적 재산권, 고대에는 어땠을까요? 여러분, 우리는 책을 고를 때 저자가 누구인지를 가장 먼저 확인합니다. 지적 재산권과 저작권이 당연한 시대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성경이 기록되던 고대 세계에는 이런 개념이 아예 없었습니다. 당시 정보는 서점에서 파는 상품이 아니라 사회를 유지하는 왕궁과 신전의 공적인 자산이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성경의 저자들이 왜 자신의 이름을 감추었는지 그 거룩한 익명성의 비밀을 파헤쳐 봅니다. 정보의 생산자는 왕과 사제들이었습니다. 고대 사회에서 문서를 만들 수 있는 주체는 오직 권력의 핵심뿐이었습니다. 왕은 자신의 행정력과 승전 기록을 남겼고, 신전의 사제들은 제의 지침과 계명을 기록했습니다. 서기관들은 이들의 메시지를 문서화하여 보관하는 기술적 전문가였죠. 즉, 고대 문서는 개인의 창작물이 아니라 공동체의 질서를 세우기 위한 통치와 제의의 도구였습니다. 이름 없는 거장들, 트레덴트를 소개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인물들을 만나게 됩니다. 존 월튼은 이들을 트레덴트, 즉 전승 보존자라고 부릅니다. 이들은 무명의 개인들이었지만 공동체의 지혜와 서사적 전통을 보존하고 유지하는 막중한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이들에게 중요한 것은 나의 창의성이 아니라 전통의 신실한 보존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을 드러내기보다 전해 내려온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하게 담아내는 거룩한 운반자로 살았습니다. 익명과 차명, 그 깊은 의미. 성경의 많은 책이 저자의 이름을 밝히지 않는 익명성을 택하거나 모세나 솔로몬 같은 조상의 이름을 빌리는 차명을 사용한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이것은 독자를 속이려는 것이 아닙니다. 글의 권위가 나라는 개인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오랜 전통과 하나님의 권위로부터 온다는 것을 고백하는 고대식 분류법이었습니다. 자신을 지음으로써 오히려 본문의 권위를 높였던 것입니다. 이름보다 소중한 전통의 무게가 있습니다. 성경은 어느 한 천재 작가의 작품이 아닙니다. 수많은 트레덴트들이 대를 이어 목숨 걸고 지켜낸 공동체의 유산입니다. 우리가 성경 저자의 이름을 알 수 없다는 사실은 역설적으로 이 말씀이 인간의 사사로운 기록이 아닌 하나님의 엄중한 계시임을 증명합니다. 성경을 읽을 때 기록자의 이름 뒤에 숨겨진 수많은 전수자의 헌신, 그리고 그들을 주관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하십시오. 존 월튼과 함께하는 성경 해석의 여행, 다음 시간에 더 깊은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